안녕하세요. 소중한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양식을 더하는 양식 채널입니다. 여러분들은 삶을 살아가는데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하신가요? 저는 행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면 행복이란 어떤 것이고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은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의 인생론 중 행복과 관련된 이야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행복한 삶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행복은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는 사람에게만 존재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자신의 두뇌나 내면을 키우기 위한 노력보다 몇천 배나 더 많이 부를 축적하기 위해 정신을 쏟고 있다. 그러나 우리의 행복은 외적인 것이 아닌 자신의 내부에 달려있다. 지금의 기분이나 상태가 좀 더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의 상태가 곧 행복이다. 집 열 채를 갖고 싶은 욕구를 가진 사람은 아홉 채를 가져도 여전히 욕구불만으로 남는다. 또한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집의 일부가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면 불만을 느낀다. 이처럼 불만은 양적인 문제가 아니라 상대적 인식의 문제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자기 생각보다 남의 생각에 의존하여 살았으며 나의 참된 자아보다 상대방 속에 깃들어 있는 자신의 모습에 집착했다. 그래서 올바른 이치를 쫓기보다는 그러나 이것은 다름 아닌 허영이 저지르는 실수다. 만일 우리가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산다면 불필요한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 누리고 있는 물질적 정신적 가치에 일슬래시즘만으로도 만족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차원 높은 숭고함은 시련 속에서만 얻을 수 있다. 자연은 때때로 사나운 회오리바람을 내보낸다. 주위는 짙은 어둠에 뒤덮이고 하늘에는 거친 비바람이 휘몰아치고 있다. 우리의 시야를 방해하고 있는 바위는 거대하며 대지에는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도 보이지 않는다. 강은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면서 거품을 일으키며 흐른다. 골짜기를 스며드는 바람은 귀신의 비명소리를 방불케 한다. 그렇게 우리는 손과 발이 묶인 채 자연과 싸워야만 한다. 이러한 조건 속에서도 고통이나 고뇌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사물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인식의 순수한 주체인 나는 모든 것을 분명하게 통찰할 수 있다. 객관적인 인식과 냉정한 통찰은 우리에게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능력이다. 이러한 인식과 냉철한 사고가 없다면 우리는 수많은 세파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무모함과 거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논리적이며 이성적인 사고뿐이다. 이 세상 그 누구도 나의 인생을 바꿀 수는 없다. 내 운명의 주인은 오직 나뿐이다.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다. 모든 책임이 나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그 얼마나 홀가분하고 자유로운가.
어떤 사건에 대한 판단은 개인적인 주관에 의해 결정된다. 쾌락은 다양한 형태로 사람들을 유혹한다. 육체적 욕망의 만족, 금전의 소비로 인한 만족. 자신을 내던짐으로써 얻는 자유는 곧 사라지고 마는 신기루에 불과하다. 현명한 사람은 쾌락을 구하는 대신에 재앙을 피하는 길을 모색한다. 그렇기 때문에 좀처럼 절망에 빠지는 일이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은 빛보다는 무거운 먹구름만을 의식하며 두려움에 떤다. 그러나 먹구름은 반드시 걷히기 마련이다. 진정한 용기를 가진 자라면 그대여 그 작은 빛을 향해 자신의 모든 것을 던져 최선을 다할지어다. 천지가 뒤집히기 전에는 용감한 사람은 결코 쓰러지는 일이 없다. 용감한 사람은 어떤 일에서든지 한 가닥의 희망의 끈을 잡고서 험난한 파도를 향해 뛰어든다. 실패로 결말이 날 것이라고 예상되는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한 가닥의 희망의 빛이 보인다면 결코 절망하지 마라. 시커먼 먹구름이 하늘을 뒤덮고 있더라도 한쪽 구석에 작지만 밝은 빛이 새어나오고 있다면 그대여 결코 희망을 버리지 마라. 아무리 작은 빛이라 하더라도 그 빛은 세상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으며 우리의 앞길을 열어줄 수 있다. 저기에 자그마한 빛이 보이지 않는가. 질투와 욕심은 자신의 능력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눈을 방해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능력을 확대 해석하거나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욕망을 조장한다. 쾌락은 환상의 산물에 불과하다. 환상의 산물은 우리에게 아무런 가치도 없다. 환상은 사람들에게는 일시적인 위안을 줄 수 있지만 환상이 깨어진 후에는 고통보다 더 큰 공허가 찾아온다. 자신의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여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일은 피하고 자신에게 알맞은 일을 찾아서 한다면 누구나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우울한 사람은 현실에서 만족을 얻지 못함으로 늘 삶에 지쳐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과 내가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각은 틀릴 수 있다. 이러한 불균형 때문에 우리는 자주 고통에 직면하게 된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오해가 생길 때 우리는 서로를 미워하거나 증오하면서 정신적인 상처를 주고받게 된다. 나는 결코 다른 어떤 사람이 될 수 없다. 진정한 자아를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자신의 내부를 잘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행복의 땅에 보다 가까이 접근할 수 있다. 무력의 만족을 통해 행복을 얻으려는 시도는 삼가라. 자신의 능력과 지혜에 따라 욕망을 억제하는 것이 불행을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욕망에 대한 절제를 황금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가난이나 빈곤 때문에 추한 눈물을 흘릴 필요가 없다.
집착만큼 우리의 삶을 오랫동안 병들게 하는 것은 없다. 집착은 우리의 인생을 황폐하게 만든다. 수많은 재물을 소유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대부분 그 영혼은 공허한 경우가 많다. 쾌락과 방탕은 정신의 궁핍에서 비롯되는 권태의 일종이다. 이런 사람들이 외관상으로는 부유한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적으로는 몹시 가난한 부류에 속한다. 행복에 대한 느낌은 욕심을 버릴 때 더욱 가까이 찾아온다는 것을 잊지 마라. 많은 재물을 소유한 사람들 중에는 자신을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들은 정신적인 풍요와 깊이보다는 쾌락을 주는 외부적인 것에 관심을 기울이기 때문에 불행하다. 후회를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불행을 완화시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세르반테스는 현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참혹한 감옥에서도 불후의 명작 돈키호테를 쓸 수 있었다. 그는 갇히고 폐쇄되었다는 외적 환경보다는 의식을 자유롭게 풀어 상상의 나래를 펼쳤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었다. 자신의 생각과 느낌과 의지의 작용만이 인생을 결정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하라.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은 산을 오르는 고통을 참고 견뎌내다가 결국 산 정상에 올라 자연의 위대함에 경이로움을 느끼게 된다. 고통이 없는 상태를 위해 노력하라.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통이 없는 상태보다 쾌락의 삶을 선택한다. 그럼으로써 불행을 피하지 못한다. 오늘 소개해드린 소중한 말씀들을 통해 우리 생활에 필요한 소중한 마음 양식 쌓아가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소중하고 유익한 말씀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마음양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